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중년에 접어들면서 친구 관계를 어떻게 좀 새롭게 봐야 할지, 또 어떻게 가꿔 나가야 할지, 어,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.
네.
숭실사이버대학교 이호선 교수님 강연 내용을 바탕으로요. 나이가 들면서 달라지는 친구의 의미, 그리고 관계 유지법, 이걸 좀 깊이 얘기 나눠볼게요.
예, 반갑습니다. 그 중년 이후 친구 관계는 확실히 젊을 때랑은 어, 뭐랄까 좀 다른 국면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전 친구들하고 연락이 좀 뜸해지기도 하고 또 예상치 못한 뭐 질병이나 또 사망 같은 이별도 있고요.
아, 네.
환경 변화, 뭐 이사나 퇴직 같은 걸로 관계망 자체가 좀 좁아지는 걸 많이들 느끼시죠.
맞아요.
그래서 이 시기에는 친구의 의미를 좀 다시 생각해보고 관계를 좀 능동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을 좀 자세히 보죠.
네. 그 강연 내용 중에서 저한테 가장 먼저 와닿았던 건요. 중년이 되면 친구를 이렇게 잃는 경험이 부쩍 늘어난다는 거였어요.
음, 그렇죠.
그냥 연락 끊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내 삶의 일부였던 어떤 존재, 또 기억들, 이런 게 사라지는 듯한 그런 상실감이요.
맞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마음이 좀 헛헛해지는 지점이죠.
네.
바로 그래서 이 시점부터는 친구 관계의 어떤 무게중심이 양에서 질로 좀 옮겨가는 것 같아요.
아, 양보다 질.
네. 그냥 아는 사람이 많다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힘들 때 기댈 수 있고 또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그냥 힘이 되는 그런 진정한 우정의 가치가 더 크게 다가오는 거죠.
음. 그 강연에서 풍요 속 빈곤이란 표현을 썼는데 아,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.
풍요 속 빈곤이요? 네. 뭐 단톡방은 수십 개인데 정작 속마음 터놓을 친구는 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그런 현실인 거죠.
아, 그러네요. 그러면서 또 흥미로웠던 게 친구를 정의하는 방식 자체가 좀 바뀐다는 분석이었어요.
네네.
현재 내 어떤 욕구를 채워주는 사람, 그 사람이 친구로 인식된다는 거죠.
음, 욕구요?
네. 예를 들면 뭐 외로울 때 같이 밥 먹어주는 사람, 아니면 힘들 때 그냥 내 얘기 들어주는 사람, 그 순간에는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친구가 된다는.
어...
어떻게 보면 좀 되게 현실적이면서도 솔직한 관점 같아요.
그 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. 특히 연구 결과를 봐도요. 중년 이후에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은 즐거움, 그리고 유쾌함, 이건 핵심으로 꼽았다고 해요.
즐거움이요. 뭐 단순히 뭐 의리나 신뢰 이런 걸 넘어서요.
그렇죠. 그것도 중요하지만 같이 있을 때 마음이 편하고 자꾸 웃음이 나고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관계. 강연에서는 이걸 회, 화의 영역이라고 표현했는데, 네.
아, 회, 화.
이 편안함, 안정감, 웃음, 기쁨, 이게 관계를 계속 이어가게 하는 아주 강력한 동력이 된다는 겁니다. 어쩌면 중년 이후에는 서로에게 좀 즐거운 존재가 되어주는 게 관계의 핵심일 수도 있겠다 싶어요.
와, 그래서 이런 관계들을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으로 삼중연금 비유를 드셨는데 이거 진짜 기발하지 않나요?
네네, 아주 적절한 비유죠.
노후 자산처럼 친구 관계도 든든하게 쌓아가라 뭐 이런 의미겠죠?
맞습니다. 첫 번째 연금은 이제 과거의 친구들, 그러니까 오랜 인연들이죠.
네.
이 친구들하고는 좀 의식적으로 연락하고 만나면 기분 좋게 밥도 좀 사고 어, 쓴소리보다는 격려해주고 이렇게 관계를 잘 다져나가야 한다고 강조하고요.
음, 밥 사는 거 중요하죠.
그럼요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재의 친구들, 뭐 최근에 가까워진 동료라든지 모임 친구들처럼 지금 내 삶에 활력을 주는 사람들이죠.
아, 지금 만나는 친구들.
네. 이분들은 또 앞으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소중한 자원이니까 잘 관리해야 하고요.
마지막 세 번째는 미래에 참조될 친구라고 했는데 이건 좀 어떤 의미일까요?
아, 이거는 기존의 그 과거 친구, 현재 친구 관계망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잠재적인 새로운 인연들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.
아하. 이렇게 과거, 현재, 미래로 이어지는 세 겹의 친구 관계가 잘 만들어져 있으면 삶이 훨씬 풍요로워지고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다는 그런 통찰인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이런 좋은 친구들을 어떻게 만나고 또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? 이게 또 현실적인 고민인데 팁 같은 것도 있었나요?
네, 중요한 조언이 있었죠. 핵심은 약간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.
관점 전환이요?
네, 만나면 좋은 친구를 내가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서 나를 만나러 오게 만드는 것.
아, 내가 먼저.
그렇죠. 나 자신이 먼저 매력적인 친구가 되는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.
와, 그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. 구체적인 실천 팁들도 좀 인상 깊었어요. 친구 만나면 꼭 인증샷 남기라는 거랑.
아, 네네. 추억 공유.
<laughs> 그리고 친구가 초대하면 웬만하면 응하라 이거요.
맞아요. 이게 나이가 들수록 사실 누굴 부르는 게 좀 조심스러워지잖아요. 그렇죠. 거절당할까 봐.
네, 근데 나를 찾아주고 또 불러주는 그 마음이 고마운 거니까 거기에 응하는 것 자체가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행동이라는 거죠.
음, 그리고 또 뭐 그 친구 동네 근처 왔을 때 잠깐이라도 연락하는 그런 사소한 노력도 중요하다고 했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 만나서 제발 잘난 척 좀 하지 말라고. <laughs>
아, 특히 자식 자랑.
네, 자식 자랑 금물이라고 아주 강조를 합니다.
대신에 함께 놀아야 한다. 이 점을 아주 역설하는데요.
놀아야 한다.
네, 혼자 시간 보내는 것보다 친구랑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놀 때 에너지를 얻고 그 즐거운 경험이 또 다음 만남을 만들고 이런 선순환이 중요하다는 거죠.
아, 결국 관계의 핵심은 즐거운 경험의 공유다. 뭐 이런 거네요.
그렇습니다. 핵심은 그거죠.
아, 오늘 얘기를 이렇게 쭉 정리해 보니까요. 중년 이후의 친구 관계는 그냥 과거 추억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현재의 어떤 필요나 즐거움을 채우면서 미래 관계까지 좀 적극적으로 설계해 나가는 그런 능동적인 관리가 정말 필요하구나 싶어요.
네.
특히 함께 즐겁게 노는 것의 중요성이 새삼 와닿네요.
맞습니다. 관계를 너무 의무나 필요로만 접근하기보다는 함께 있을 때 얼마나 즐거운지, 서로에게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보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어요. 여러분의 그 정서적 삼중연금을 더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번 주에 딱 한 가지만 실천한다면 뭘 해보시겠어요?
오, 실천 과제네요.
네. 뭐 예를 들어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 문자 한번 보내보기, 아니면 요즘 자주 만나는 친구와 약속 잡기, 혹은 관심 있던 모임에 한번 나가보기.
셋 중에 하나.
네. 어떤 작은 행동 하나가 당신의 관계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